2019년도가 시작한 지 벌써 보름이 지나갑니다. 새해가 시작이 되면 대부분의 성도님들이 올 한 해 동안 성경 통독을 꼭 한 번씩은 해보겠다라고 하는 다짐을 하곤 하시지요. 그리고 창세기부터 열심히 읽으십니다. 쭉 읽으시다가 보통 제사가 나오고 짐승 잡고 여러 규례들이 등장하는 레위기에서 성경 읽기를 포기를 하십니다. 그렇게 한 달 정도 쉬시다가 회개하는 마음으로 다시 성경책을 잡으시는데 이번에도 창세기부터 보시지요. 그리고 이 사이클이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천지창조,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천지창조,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그래서 나중엔 다들 창세기 박사가 되어 계십니다. 근데 우리가 창세기를 읽다가 무심코 빨리빨리 지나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뿐만 아니라 일반적으로 성경을 볼 때 우리가 무심코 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성경에 나오는 족보들을 무심코 넘겨버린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자기 집안의 족보도 잘 모르고 관심도 없고 알아봤자 요즘 같은 세상에서 별 쓸모도 없는데 수천 년 전 사람들의 남의 집 족보가 뭐 그리 중요한 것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의 다른 말씀들이 그러하듯이 성경에 나타나는 족보들은 아무렇게나 기록이 되거나 또는 삽입이 된 것이 아닙니다. 오늘 설교를 시작하면서 족보 이야기를 들려드렸는데 설교의 본론으로 넘어가기 전에 먼저 창세기 자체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께 들려드림으로써 오늘 설교를 들으시는 여러분들의 이해를 좀 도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창세기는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바와 같이 창세, 즉 세상을 만든 이야기가 주 목적인 책은 아닙니다. 창세기는 우리가 모두 알다시피 창세기에서 신명기에 이르는 5권의 챕터, 이 5권의 챕터가 하나의 큰 책을 이루는 모세오경, 즉 토라 가운데 첫 번째 챕터에 해당하는 책입니다. 따라서 창세기를 이해할 때는 언제나 토라, 즉 율법서의 테두리 안에서 이해한다는 중요한 전제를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만 합니다. 창세기는 모세오경을 열어가는 서론적인 역할을 하는 책이고, 이 서론은 출애굽기, 즉 하나님의 선민이었던 이스라엘이 왜 이집트에서 탈출해야만 했는가, 그리고 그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유를 밝혀주고 있는 책입니다. 또 왜 이스라엘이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약속을 따라 하나님의 구원 섭리를 이어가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중요한 이유를 밝히고 있는 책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보았을 때는 창세기는 그 제목과 내용에 대해 조금 다시 생각해 봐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물론 창세기에는 하나님께서 세상의 창조주이시라는 것과 이 세상의 주관자 되신다는 거대한 전제와 선언이 세상의 창조 기록을 통하여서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부분은 사실 창세기 50장 중에 고작 2장에 불과합니다. 딱 2장만 그렇게 적혀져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48장은 이것과는 상관없는 10개의 중요한 족보 이야기와 그 사이에 삽입된 짤막한 에피소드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는 사실 세계의 기원에 관한 책이라기보다는 족보 이야기로 불려야 더 어울리는 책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족보를 히브리어로 톨레돗이라고 부르는데, 이 톨레돗이라는 말은 단순한 족보의 개념보다는 간단하게 요약된 역사, 사건의 흐름의 진술이라는 의미로 이해되어져야만 합니다. 창세기에 기록된 10개의 족보 이야기들은 하늘과 땅의 톨레돗, 즉 하늘과 땅의 족보, 즉 역사에서부터 시작해서 요셉의 족보에 이르기까지 각 족보들마다 중요한 주제를 가지고 하나의 흐름을 향해 유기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창세기를 읽으실 때에 이 10개의 족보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서 요셉에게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섭리를 기록해 놓은 책이라고 보시면 이제 창세기를 이해하는데 가장 기본적인 틀이 갖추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족보들에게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족보가 큰 범위에서 좁은 범위로 그 내용이 점점 축소되어지고 구체화가 되어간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가 하늘과 땅의 기원, 즉 하늘과 땅의 족보 이야기라면, 그 다음은 아담과 그 다음은 노아의 자손들, 이렇게 점점 좁아지다가 결국에는 야곱의 11번째 아들인 요셉의 족보 이야기로 창세기가 마무리가 됩니다. 요셉의 죽음으로 끝나는 창세기는 결국 출애굽 여정을 설명하기 위한 하나의 거대한 서론이 되는 셈입니다. 이렇게 창세기가 가진 큰 구조, 틀이 이해가 되셨다면 이제 창세기 5장으로 넘어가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5장은 창세기에 나오는 두 번째 족보로서 아담에서 노아에 이르는 10명의 족장들의 족보가 기록되어 있는 하나의 가계도입니다. 이 장에서 총 10명의 족장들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 10명은 단순히 순차적으로 또한 역사적으로 기록된 사람들이 아닙니다. 창세기뿐만 아니라 성경 전체에서 10이라는 숫자와 70이라는 숫자는 매우 상징적인 숫자인데 이 숫자들은 전체를 대표하는 의미를 가진 숫자들인 겁니다. 그래서 아담에서 노아에 이르는 10대의 족보는 아담에서 노아까지의 전 인류의 역사라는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족보를 볼 때에 우리는 두 가지 특별한 내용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10명의 대표 족장들이 매우 장수했다는 것입니다. 족보를 보시면 요즘 같은 세상에서는 믿기가 힘들 정도로 대부분의 족장들이 800년에서 900년 이상을 산 것으로 나타납니다. 그런데 다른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이 시간들은 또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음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모세가 이 글을 쓸 때의 이웃나라인 고대 근동 지방에서는 자기들의 족장들의 역사를 이것보다 훨씬 더 길게 잡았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고대 바벨론의 왕들의 연대는 보통 수천 년에서 수만 년으로 나옵니다. 근데 이것과는 대조적으로 성경의 족장들은 가장 오래 산 므두셀라, 무려 969년 동안 살았다고 하는 이 므두셀라마저도 1000년을 넘기지 못하는 것으로 나옵니다. 이것은 성경적 관점에서 매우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성경에서 1000년이라는 숫자는 하나님 앞에서 불과 하루에 불과한 것으로 나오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창세기 5장에 나오는 족장들의 연수는 사실 장수했다는 개념보다는 긴 시간을 살았어도, 아무리 긴 시간을 살았어도 결국은 하나님 앞에서는 1000년, 즉 하나님의 하루도 살지 못하는 허무한 인생이 바로 사람의 인생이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이러한 내용은 창세기 5장의 족보들의 두 번째 특징에서 확실하게 드러납니다. 그것은 바로 족장들에게서 빠지지 않고 나타나는 특별한 단어인 죽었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족장들이 비록 장수하기는 했지만 결국 이 족장들의 삶은 죽음으로 마치게 되는 것이고, 이것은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원래 인간들에게 주신 영원한 생명을 인간들이 죄를 지음으로써 상실하게 된 비극적인 내용을 부각시켜주는 기록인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5장 본문의 아담에서부터 노아에 이르기까지 족보는 사실상 장수의 축복을 누린 이 족장들의 풍요로운 결과가 아니라 죄로 인해서 이 죽음을 맞게 된 인간의 숙명과 같은 상황을 부각시켜 놓은 하나의 기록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족보 이야기 뒤에 나오는 창세기 6장에 기록된 노아의 홍수 이야기에서 이제 절정을 이루게 됩니다. 6장에서는 인간들의 타락으로 세상에는 죄악이 관영하게 되었고 그 결과 인간들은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음을 기록하고 있지요. 그래서 홍수 이전에 나오는 창세기 5장 본문의 족보 이야기에서 족장들이 모두 다 긴 시간을 살았어도 모두 다 죽었던 것처럼 인간들은 죄로 인해서 심판을 받고 죽을 수밖에 없었다는 기록이 담긴 노아의 홍수 이야기, 이 노아 홍수의 서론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과연 소망이 없는 것일까요? 그렇지는 않다고 합니다. 창세기 5장은 죽었다, 누가 죽었다라는 말이 계속해서 반복되어져 있긴 하지만 우리 인간들에게 절망을 주기 위한 것으로 이 내용이 끝나지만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로 이 피할 수 없는 죄악과 저주의 결과인 죽음이 우리 인간들의 막다른 길이 아님을 창세기 5장에서 등장하는 특별한 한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생생하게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5장 21절부터 24절까지 있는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모든 족장들이 다 죽었습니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죽었습니다. 그런데 단 한 명의 예외적인 인물인 에녹이 등장합니다. 에녹은 다른 족장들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짧았던 시간이 365년을 살았던 인물이었지만 다른 족장들이 피하지 못했던 죽음을 피해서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던 특별한 인물로 성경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구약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구약 전체에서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나라에 간 사람은 딱 두 명밖에 없습니다. 잘 아시는 대로 한 명은 에녹이고 한 명은 엘리야입니다. 그런데 엘리야가 누구입니까? 선지자 중에 선지자였고 이스라엘 역사 중에 능력을 대표하는 선지자로 등장하는 인물이 바로 엘리야입니다. 이 엘리야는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권능과 역사를 많이 나타낸 선지자였고 신약에서도 변화산에서 예수님을 만난 두 명의 인물 가운데 한 명이 바로 이 엘리야였습니다. 이스라엘에서 엘리야는 위대했던 선지자들 가운데서도 그 예를 찾아보기 힘든 아주 특별한 인물인데, 그런 엘리야 정도가 피할 수 있었던 죽음을 바로 오늘 본문에 몇 줄 기록도 안 된 에녹이 피할 수 있었다는 것은 우리에게 아주 놀라운 사실을 시사해 줍니다. 그것은 바로 에녹과 엘리야가 거의 동급이었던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수많은 권능과 이적을 일으켰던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와 에녹이 같은 등급인 것은 사실 놀라운 사실입니다. 성경에 뭐 하나 특별한 업적도 없는 이 에녹이 말입니다. 그런데 구약뿐일까요? 신약에서도 히브리서 11장을 보시면 위대한 신앙의 인물들인 아브라함과 모세와 다윗과 같은 사람들과 나란히 기록된 사람이 바로 에녹이었습니다. 즉 신약에서도 에녹은 홀대받는 인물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또 유다서에 보면 에녹을 일종의 선지자로 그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성경의 외경인 에녹서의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이는데, 외경에서 사람 이름으로 쓰인 성경이 다니엘과 같은 아주 유명한 사람들에만 국한되었다는 것을 생각해 보면 에녹이 얼마나 유대인들에게 큰 영향력과 상징성을 가진 사람인가에 대해서 짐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에녹은 과연 어떠한 사람이었길래 이러한 대우와 이러한 인식을 받았던 것일까요? 그 이유를 창세기 5장이 아주 짧고 분명하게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에녹이 엘리야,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과 같은 성경의 인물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었던 것은 에녹이 하나님과 300년 이상을 동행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에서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기적을 행하는 것보다, 능력을 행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고 가치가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창세기 5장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창세기 5장 본문인 아담의 족보 이야기는 그 뒤에 나오는 노아의 홍수 사건과 함께 이 중요한 주제를 생생하게 부각시켜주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노아가 하나님께 구원을 받게 된 이유를 노아가 하나님과 동행하였기 때문이라고 기록을 하면서 에녹의 기사와 평행구절로 설명을 해놓고 있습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해서 인간에게 내려진 죽음의 결과인, 죄의 결과인 죽음을 피할 수가 있었고, 노아가 하나님과 동행하였기 때문에 세상에 임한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 가운데서도 구원을 받을 수 있었다는 이 창세기 저자의 기록은 결코 우연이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이 기록은 우리에게 분명한 하나님의 음성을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누가 과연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받을 수가 있는 사람인가? 누가 과연 이 시대에서 하나님께 구원을 받을 만한, 천국에 들어갈 만한 사람인가? 하나님의 구원은 윤리적으로 완전한 또는 완벽한 성품과 능력을 소유한 아주 대단한 사람들에게만 임하는 그런 어떠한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만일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과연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결코 그것이 아니라고 창세기 5장의 에녹 기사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분명히 알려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는 구원의 은혜는 우리의 능력과 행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에게 그 구원의 은혜가 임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한다라는 것은 원래 우리의 자리로 돌아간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원래 우리의 자리로 돌아간다. 인간은 하나님과 동행하고 그분과 교제하기 위해 창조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의 모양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가 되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 섭리에 따라서 살면서 율법에 명하고 있는, 율법에서 가르쳐주고 있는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데, 성경은 그것이 결코 불가능한 일이 아니다라는 것을 에녹 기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약에서 예수님은 그 사실에 대해서 우리 인간이 충분히 그렇게 할 수가 있는 존재들이고 또 하나님과 반드시 동행해야 된다, 너희들은 반드시 하나님과 동행해야 된다, 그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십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이 사실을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십자가 사건은 하나님께 대한 예수님의 절대적 순종과 절대적 동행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완전하게 드러낸, 완전하게 나타내신 그러한 사건입니다. 예수님의 순종과 아버지 하나님과의 동행은 하나님의 계획을 완전히 충족시켜 놓으셨는데, 이 모습은 자기 힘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우리 인간들에게 유일하고도 분명한 구원의 근거가 되어주셨습니다. 모든 족장들이 다 죽었습니다. 다 죽었지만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함으로써 죽지 않고 하나님께 들려간 것처럼 예수님의 십자가는 오늘날 우리에게 완전하신 하나님과의 동행과 이 땅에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이 가져올 결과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누구든지 십자가 앞으로 나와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기로 원하는 사람은 어떠한 사람이든지 죽음과 심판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구원을 선물로 받게 될 것이라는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오늘날 우리들에게 임한 복음이며 우리들에게 들려지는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죽음으로부터, 온 세상에 임한 물의 심판으로부터 구원을 받은 사람은 왕도 아니었고요, 제사장도 아니었고요, 선지자도 아닌 오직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했고 그렇게 살아가고자 노력했던 평범했던, 아주 평범했던 에녹과 그 뒤에 나오는 노아였습니다. 그리고 이 두 사람의 기록을 통해서 성경은 우리에게 너희 또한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고 도전해주고 계십니다. 가진 것이 없어도, 정말 능력이 없어도, 완전하지 못하고 오히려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보다 더욱더 엉망진창이고 오히려 더욱더 부족하고 더욱더 허물 많고 죄 많은 바로 우리들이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과 동행하고자 하는 사람이라면 어떠한 환경, 어떠한 절박한 환경, 죽음을 피할 수 없는 환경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은 하나님의 구원을 맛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약속은 모세 오경이 율법 조항들로 가득 차서 지키면 복받고 안 지키면 저주받는다는 인과응보의 논리로 가득 차 있다, 성경이 인과응보의 논리로 가득 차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그들의 생각이 잘못되었음을 오늘 말씀이 증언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담의 족보 이야기는 단순히 10명의 족장들의 이야기를 연대별로 기록해 놓은 그런 책이 기록이 아닙니다. 본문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숙명처럼 지어주신 이 죽음과 또한 심판마저도 피해갈 수 있는 생명과 이 구원의 길을 우리 인간들에게 열어놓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모세 율법서, 모세 오경을 통해서 내내 강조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율법의 준수보다 더욱더 중요한 것은 그 율법을 주셨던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이라고 강조를 했고, 이것은 신명기 큰 주제 가운데 하나인 마음의 예배를 통해서 더욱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창세기에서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우리에게 밝히 보여주신 하나님의 마음과 은혜의 섭리를 잊지 않고 우리 마음에 새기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인간의 죽음과 인간의 멸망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이지요. 돌아오라고 아무리 부르짖고 권유해도 죽을 길로 향해 돌아가는 그 달려가는 인간들, 하나님을 배반하고 패역한 그 인간들에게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의 기준마저도 예외를 두게 하는 이 절대적인 구원의 길, 바로 하나님께 돌아와 그분과 동행하는 것을 통해 우리의 인생이 구원받으려면 하나님과의 동행 외에는, 하나님과 함께 이 인생길을 걸어 나가는 것 외에는 어떠한 길도 없다라는 것을 창세기 5장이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또한 인간이 회복되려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외에는 아무런 길도 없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부족함을 넘어 구원받을 길을 하나님이 에녹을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또한 교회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지금 교회가 많이 어렵다고들 이야기를 하십니다. 많이 혼란스럽다라고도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러나 이 교회가 회복될 수 있는 단 한 가지 길이 있다면 우리 모두가 하나님과 동행을 하는 것입니다. 저부터, 이 목사인 저부터, 교역자부터 우리 중직자분들, 장로님들과 안수집사님들, 권사님들, 또한 일반 평신도분들, 어린아이들에 이르기까지 한 사람 한 사람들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할 때에 우리 인간에게는 죽음으로부터 피할 길이 생기고 교회는 어려움으로부터 피할 방도가 생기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서, 목사인 저는 목사의 그 자리에서, 장로님들은 장로님께서 서 계신 그 당회라는 자리에서, 안수집사님들께서는 안수집사님 그 모임 가운데에서, 권사님들은 또 권사님들의 모임 가운데에서, 그 자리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것이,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이 성경의 기준으로 보았을 때, 성경의 말씀으로 보았을 때에 과연 옳은 것인지, 내 생각과 내 뜻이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고자 노력할 때 우리에게 회복이 있을 것이고 또한 이 교회에 회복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우리를 결코 잊지 않으시고 구원의 길을 예비하셔서 다시 한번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또한 회복을 시켜주시는 그 하나님을 소망하면서, 또한 마침내 우리 교회까지도 회복을 시켜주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이번 한 주간 동안 하나님의 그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찬양드리는 남은 한 주간이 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